자, 기본 도형에서 오늘은 두 점 사이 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수학에서의 그 용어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두 점 사이 거리라는 거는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재라. 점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가 A점이고 여기가 B점인데, 자, A에서 B까지 거리가 얼마일까? 근데 뭐 재는 사람마다 전부 거리가 다르다면 그건 굉장히 불편하겠죠. 자, 어떻게 재요 우리가? 반드시 재죠. 예, 반드시. 그 반드시라고 하는 선이 뭐죠? 직선입니다. 예, 직선. 그래서 이 A에서 B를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정의는 뭐냐면 이 A하고 B를 이어요. 이우는 선은 내 마음대로 이을 수 있어요. 선을 그으니까 뭐 선에는 직선도 있고 뭐 곡선도 있으니까 내 마음대로 그어요. 이렇게. 또 삥삥삥삥삥 돌아서 이렇게 가서 B하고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걸 전부 다 뭐 거리라고 이렇게 해놔 버린다면, 야, 이 동네에서 저 동네까지 거리가 얼마냐 그러면은 뭐 그건 뭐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죠? 그래서 정의를 했어요. A하고 B를 이을 수 있는 선 중에 가장 짧은 선, 그걸 거리라고 그래요. 그 가장 짧은. 그럼 A하고 B를 잇는 선 중에서 가장 짧으려면은 어떻게 가야 되겠어? 반드시 가야 되겠죠. 즉 이걸 확장해서 말하자면 이게 뭔 선이에요? 직선이죠. 반듯한 선. 직선 중에 A에서 B까지 거리만 구하라니까 결국 여기서 여기까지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 그랬어요? 저번 시간에. 선분이라고 부른다 그랬죠. 선분. 그랬죠. 그래서 두 점 사이 거리의 정의는 뭐냐면 두 점 A, B를 양끝점으로 이을 수 있는 선 중에서 길이가 가장 짧은, 길이가 짧은 건 뭐라고 했어? 선분. 예. 길이가 가장 짧은 선분 AB의 길이, 선분 AB의 길이를 우리는 뭐라고 정의하자? 거리라고 정의하자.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간단해요. 자, 두 점 사이 거리는 두 점을 이을 수 있는 무수히 많은 선들이 있다. 그 선 중에서 길이가 짧은, 가장 짧은 선분. 가장 짧으려면 곧아야 된다. 반듯해야 된다. 그 반듯한 선은 직선인데 A에서 B까지만 재니까 길이가 양쪽으로 끝까지 안 가고 정해져 있잖아. 우리 그걸 지난 시간에 선분이라고 배웠죠. 예, 그래서 그 길이 A하고 B를 이을 수 있는 가장 짧은 선분의 길이를 재서 그걸 우리는 AB 사이의 거리라고 정하자 했다. 그 말입니다.
어렵지 않는 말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도형을 배우려면 한 가지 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선분의, 자, 선분이란 말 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분. 선분의 중점. 자, 중점이 뭔 말이에요? 중점. 중이 뭐예요? 예, 가운데 중자. 즉 뭐? 그 선분의 가장 가운데 점. 가장 중간에 있는 점. 다시 말하면 선분 AB 위에 있는 점으로서 점 중에 양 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같은 거리. 자, 말이 어려워요. 자, 선분 AB. 반듯하죠? 선분 AB가 있어요. 선분이니까 잘려 있죠. 여기서 여기까지. 이 선분 AB 위에 있는 점 중에 이 점에 지금 여기 점들이 다 선분 위에 있는 점, 여기가 있다고 위에다가 안 한다고 했어요. 이거는 밖에 있다 그런다 했어요. 선분 위에 있으려면 여기에 있어야 됩니다. 이 점 중에서 양 끝점, A가 양 끝점, B 양 끝점이죠. 이쪽 왼 끝점은 A, 이쪽 끝점은 B. 양 끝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어야 돼. 자, 만약에 내가 이 점을 택했어. 그러면 이 점하고 A점하고 이 점하고 B점하고 눈으로 봐도 누가 멀어요? B까지 멀잖아요. 근데 같아야 돼. 내가 이 점을 잡았는데 여기서 A까지 거리를 재보고 여기서 B까지 거리를 재봤더니 똑같네. 거리가 같은. 자, 우리 보통 이거를 이렇게 표시합니다. 또는 뭐 두 개 표시하면 이것도 두 개. 그러면 아, 이거다 이거다고 둘이 모양이 똑같잖아. 그러면 아, 길이가 같다. 이걸 내가 세 개라고 하고 싶어. 그럼 이것도 세 개. 됐죠? 예, 이렇게 서로 같은 점. 이 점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선분의 양 끝쪽, 양 끝 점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네, 그 같은 거리에 있는 점. 이 점을 뭐라고 하냐? 중점. 그렇게 말한다. 중점. 중간에 있는 점이다. 그리고 이제 중간이라고 그래서 영어 활자로 이제 M이라고 씁니다. middle에서 M을 땄죠. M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럼 이 M이 중점이 되려면 수학적으로 어떤 표시가 돼야 되냐면 M이 중점이라는 것은 그림으로 봐도 아, 얘가 가운데 점이구나. 즉 정의가 아까 뭐였어? M에서 A까지, M에서 B까지 거리가 똑같다. 선분 길이가 똑같다. 그거를 표시할 때는 이렇게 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선분 AM이라고 표시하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선분 MB라고 표시하겠죠. 또는 선분 BM 똑같습니다. 자, 선분은 잘려 있으니까 M에서 B까지라고 말할 수도 있고 B에서 M까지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그거 꼭 선분은 그렇게 써도 돼요. 예, 그래서 AM, MB 이게 둘이 같다 이렇게 표시를 해요.
그러면 선분 AM과 선분 MB가 같다. 그 말은 길이가 같다 그 뜻이에요. 앞으로 이거 길이가 같다는 걸로 표현합니다. 옛날 옛날 옛날에 수학을 배운 사람들은 이게 둘이가 같다 이렇게 써놔보면 이 선분하고 이 선분하고 같다는 말이야. 다르다 그랬잖아. 아까 분명히 이 선분 AM하고 이 선분 MB하고는 다르잖아요. 선분 자체가 달라. 그런데 이걸 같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다면은 이거는 길이가 같다는 뜻이지 선분이 같다는 뜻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두 선분의 길이가 같다 앞으로 이렇게 표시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예전에는요, 선분 AB 앞에다가 이렇게 M을 붙여서 이렇게 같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아, 선분 AB의 길이와 선분 MB의 길이가 같다는 말이구나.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이제 불편해. 자꾸 쓰다 보니까 우리가 선분 AM하고 선분 MB가 같지 않은 거 우리가 분명히 알잖아요. 근데 길이가 같다고 표현할 때 이렇게 바로 표현한다 그 말이에요. 자, 이렇게 써져 있으면 선생님 이거 둘이 선분이 같지 않은데 왜 같다고 해요? 라고 말을 하지 마시고, 아, 이렇게 표현이 돼 있으면 길이가 같다는 말이구나. 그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는 뭐라고 말하냐면 AM의 길이는 여기 전체 AB의 길이하고 비교를 하면 어때요? AM은 이 AB의 반틈의 길이죠. 반 2분의 1. 그럼 이렇게 또 쓸 수 있어요. AM은 AB. 자, AM의 길이와 AB의 길이 봐봐요. AB의 길이의 반에 해당이 되죠. 그럼 앞에다가 2분의 1을 붙여요. 이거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는 AM, AB 이번에는 이렇게 여기가 네모가 들어있다가 봐. 그럼 AB는 요놈인데 AM은 여기서 여기까지잖아요. 그럼 AB의 길이가 되려면 AM이 어째야 돼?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있어야 AB가 되겠죠. 그럼 앞에다 2를 써보면 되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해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세 번째, 우리가 중점을 배웠으면은 선분의 3등분점 이런 것도 정의할 수가 있어요. 3등분점. 말 그대로 뭐예요? 3등분, 세 개의 길이가 똑같지. 자, 만약에 AB가 여기가 있다. 그럼 이 AB라는 길이를 3등분해. 자, 여기를 M이라 그러고 여기를 N이라고 그러면 3등분을 했으니까 이 세 개의 길이가 전부 다 어때? 같아야 돼. 이렇게. 그럼 이걸 기호로 쓰자면 선분 AM과 선분 MN과 선분 NB 이 세 개의 길이가 어때야 돼? 전부 같아야 되겠죠. 또는 또 한번 해볼까요? AM은 AB의 앞에다가 뭐 이렇게 다 해봐. 그럼 AM은 한 조각이죠. AB는 그 한 조각이 몇 개 있어? 3개 있죠. 그러면 3개 여기다 3 해버리면 AB의 3배가 된다는 그건 아니잖아. 주어가 이거예요. AM은 AB의 3배가 아니라 뭐야? 3분의 1배. 그죠? 또는 AM은 MB의 뭐냐라고 했다. 그러면 AM은 이게 주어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짜리는 MB. 이건 몇 개? 두 개죠. 두 개짜리의 뭐요? 반틈이지. 2분의 1. 좀 어려운가요? 이런 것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른쪽 그림 한번 봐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다음을 구하라. 자, 오른쪽 그림에 점이 지금 A, B, C, D가 있고 전부 무슨 길이가 전부 가르쳐져 있네요. 다음 그림에서 다음을 구하라. 오른쪽 그림에서 두 점 A와 C의 거리. A와 C. A가 여기가 있고 C가 여기가 있네요. 그럼 A하고 C 거리를 구하려면 A, B를 잇는 선분의 길이 얼마? 8cm. B와 C의 거리. 자, B가 여기가 있고 C가 여기가 있네요. B하고 C라 점을 이으는 선 중 가장 짧은 선분의 길이 얼마? 7cm. 자, 이번에는 오른쪽 그림에 점 M은 중점이고 점 M이 중점이라고 이렇게 둘이 길이가 같다고 표시가 돼 있죠. 둘이 길이가 같네. 그랬어요. 그리고 A에서 B까지가 10cm라고 했다. 센티미터라고 했다. 다음을 구하라. 그럼 A에서 M까지 길이는 얼마겠느냐? 알죠? 이게 10cm인데 둘이 똑같이 나눴으니까 여기는 뭐야? 5cm. 자, BM, B에서 M, B에서 M이나 M에서 B나 선분, BM이나 선분, MB나 어쩐다 그래서 똑같다 그랬죠? 이 길이는 또 뭐? 5cm. 왜? 중점이라고 하는 것은 양끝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으니까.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뭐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